괜찮네. 우리 그 동두천에 납골당이 있어요. 이 납골당 문제가 빨리 해결되어져야 예장연이 좀 평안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시간은 우리 합심해서 하나님 우리 예장연의 그 수익 사업체 납골당 빨리 잘 은혜 가운데 해결되어서 좋은 사람이 그걸 경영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리고 이 문제 때문에 더 이상 우리 염려하며 걱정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납골당 문제 때문에 하나님 저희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지금까지 견뎌왔는데 하나님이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주여 영광이 되어지고 예장엔 부흥되고 성장되어지며 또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주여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원하온 것은 이 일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이사장님에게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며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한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좋은 사람 붙여주시며 또한 좋은 일들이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항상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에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사옵고 기도한 모든 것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이 예장연의 수익사업체로 동두천에 납골당을 주셨는데 이것이 은혜롭게 잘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진행되어지고 또한 이것들이 잘 활성화되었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 원치 아니하는 일들이 자꾸 벌어져서 여러 가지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을 하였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어려움과 이 모든 염려들이 다 해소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되 좋은 운영자가 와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것 때문에 염려하지 않고 정말 예장연이 복음사업을 위해서 더욱 단합되고 합심하며 협력하는 예장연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산하의 각 총회와 선교회 모든 기관들마다 하나님 이런 복을 허락해 주셔서 예장에 올 때마다 기쁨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이 문제를 놓고 애쓰며 기도하며 또한 여러 가지 수고한 우리 이사장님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문제를 잘 처리해서 이제는 이것 때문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사옵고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